환승연애에서는 두 번째 여메기가 등장할 것이라고 하는데, 여메기는 도시적 매력이 판 뒤집기 뉴페이스로 언급되는데 칠 화 등장 이후 남메기 이재형과 함께 판 뒤집기 본격화할 것이라고 합니다. 두 남녀 매기의 키가 백육십팔 센티미터, 백팔십일 센티미터로 남녀 매기 데이트 씬에서 미친 비율이라는 평가를 받았으며 두 번째 여메기 등장으로 직업과 엑스커플을 동시 공개되면서 감정 폭발을 예고하고 있는데요. 여메기는 이십 대 중반이 프리랜서 콘텐츠 크리에이터라고 하는데 이는 칠 화 힌트로 여메기가 창의적인 일을 한다고 언급된 바 있습니다. 엑스포스트에서는 세련된 말투, 인스타 감성 룩, 도시적인 매력, 슬림 체형, 웨이브 헤어의 매력적 두 번째 여메기가 등장하면서 기존 출연자의 전 연인 엑스커플이 밝혀지고 엑스와는 일 년 오 개월에서 이 년 사귄 후 성격 차이로 헤어졌다는 스포가 돌고 있습니다. 오에서 칠 화 조회수를 시즌 최고를 경신할 것을 기대하고 있으며 매기녀 떴다라는 기사 공유가 일만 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